김민수 포트나이트 시뮬레이션 스토리 지난 이야기. 김민수는 지난번 이매진드의 명령을 받고 임무 수행하러 갔습니다.
같은데? 이건가? 오!
곧 건설 권한을 되찾을 거야. 오리진에게
근데 이매진드가 갑자기 임무를 하나 더 내기 시작해서 김민수는 새 임무 장소로 갔습니다.
사실 말이야, 대건설
그리고 거기서 새로운 더 세븐의 요원 오리진을 만났습니다.
자, 그럼 오늘 에피소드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
정말 아쉽구만.
뭐야? 또 임무 들어왔나? 한번 봐야겠다. 이번에도 uplink 구축이네. <laughs> 일단 가봐야겠다. 자, 그럼 오늘도 Let's go! 오! 근데 이번엔 어떤 임무일까? 지난번처럼 뭐 임무를 두 개씩 주는 건가? 아니면 뭐 지난번처럼 뭐 데이터 칩을 수집한다던가. 일단 가보면 알겠지 뭐. <laughs> 자, 도착했고 uplink가 저기 있다.
슬론이 큰일을 꾸미고 있으니 그녀의 재력을 감시하는 게 중요해.
존스 아저씨. <laughs>
이제 현장 정찰 카메라를 설치해야 해서 말인데 내 옛 동료들을 엿보는 걸 도와줄래? 바이오 최신 소문에 내가 올라가 있다면 그건 사업의 대가일 뿐이야.
아, 에. 네. 그럼 어디 보자. 이 근처네? 그럼 거기로 가야겠다. 이건가?
말 안 해도 알겠지만 이거 설치하다 걸리면 나랑 모르는 사이인 척해.
아, 네.
하지만 모르겠다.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으니까.
오! 아, 알겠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좀 바쁘거든요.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요. 오! 오. 저 차를 타야겠다. 헤이! 아이고! 다시. 으악! 아이고! 나 면허증 다시 따야겠네.
자, 다음은 여기로 가야겠다. 자, 그럼 출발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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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! 오! 오! 으악! 다 왔다, 다 왔어. 근데 센서를 어디에다가 설치하면 되지? 저기 있다. 헤이.
카메라 정상 하나 남았어.
이제 하나 남았군요. 다음은 여기다. 아, 근데 좀 머네. 그래도 가야지. 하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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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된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오, 아, 이런. 나 진짜 아무래도 운전면허증 또 따야겠네. <laughs> 오, 아이고, 아이고, 이런. 연료가 별로 없잖아. 빨리 가야겠다. 이 근처인 것 같은데. 오. 저기 있다. <laughs>
좋았어. 배터리를 넣었던가? 아닌가? 배터리를 넣었을 확률이 한 80% 정도야.
네? 뭐 어쨌든 이번 임무도 성공이네요. <laughs> 이제 임무도 끝났으니까 배틀로얄이라도 해볼까? <laughs> 그러고 보니 여기는 오늘 처음 들어보는 곳이네. <laughs> 일단 한번 살펴봐야겠다. 여기서 뭐 좀 사야지. <laughs> 보호막 좀 채워볼까? 자, 이제 여기를 좀 조사해볼까? 상자다. 자, 헤, 자. 오, 희귀무기 나왔네. <laughs> 이건, 오, 옴니칩이다. <laughs> 여기에도 옴니칩 나머지 두 개가 있나 보네. 한번 찾아봐야겠다. <laughs> 옴니칩이 이 근처라고 뜨는데 왜 아무것도 안 보이냐? 이상하네. 여기 있나? 여기도 없고.
누가 오는 것 같은데? 누가 왔다. 어? 날 못 봤나? 응? 오, 뭐야? 오, 받아라! 오, 헤이! 헤이! 아따, 좋았어. 우후! 응. 오, 희귀무기다. <laughs> 작살총도 챙기고. 근데 옴니칩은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소리는 나는데 이상하네. 이쪽에 있나? 어디 있는 거야? 건너편에 있나? 뭐야? 걸리더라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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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<laughs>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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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<laughs> 이 근처쯤에 있을 텐데. 에, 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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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. 여긴 아까 내가 들렀던 곳이잖아. 여기가 아닌가? 분명 소리는 나는데 이상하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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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여기가 아닌가? 소리는 분명 들린, 혹시 여긴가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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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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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, 에이. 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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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 오, 찾았다. <laughs> 나머지 하나도 빨리 찾아야겠다. <laughs> 이거 타고 찾아야지. 오, 이런. 오! 아, 좀 심했나? <laughs> 오, 옴니칩 저기 있다. 헤이. 아하, 마지막 옴니칩 찾기 성공! 오, 오, 옴니칩을 3개나 얻었네. <laughs> 오늘도 참 즐거운 하루였네. 다음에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나. <laughs> 다음 시간에 계속.